그러니까 티티라고 하는 부분에서 그런데 그렇게 또 주면 안 되죠.
네네네.
왜 그러냐면 사장님은 걔를 뭘 믿고 물건을 먼저 빼면 안 되지.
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티티라는 쟁점의 무역 대금의 양, 예, 쌍두마차가 양대 산맥이 티티랑 엘씨거든요.
네, 네네,
근데 티티는 잘 아시겠지만 선수금과 잔금으로 이루어집니다.
네네,
선수금이라는 기준이 뭐냐면 onboard라고 해가지고 배 띄우는 날짜예요.
네, 네, 네,
그 배 띄우는 날짜 전에 받는 건 선수금, 후에 받는 건 잔금이라는 표현을 써요.
네, 네,
그러면 국제 룰은 삼 대 칠이에요. 그러면 삼십 퍼센트를 주고 너 배 띄울 수 있어?
네네,
칠십 퍼센트 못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너 불안해서 어떻게 사냐? 근데 제가 그렇게 물어봐요.
네네.
뭐 그럼 이렇게 대답하죠. 그, 그 친구들은 다들. 그럼 백 퍼센트 먼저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누가 준대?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즉 뭐냐? 바이어를 찾기 위해서 전시회 나가는 것도 좋고 수출 상담회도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전시회의 기획 방향과 수출 상담회의 협상 방향은 바로 신뢰입니다.
그쵸.
나를, 너가 나를 믿게끔, 내가 너를 믿게끔 서로 설득을 시켜줘야 되는 건데, 그러려면 신뢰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음,
제품에 대한 신뢰와 회사에 대한 신뢰로 나눠지거든요.
네네, 맞아요.
제품에 대한 신뢰가 뭐냐면 이 제품이 바이어가 가져갔을 때 갑자기 단종돼 버리면은 얘네들 속칭 뭐 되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제품에 대한 신뢰, 즉 바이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제품을 샀을 때 디벨롭 시키고 꾸준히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아류작들이 계속 나오고 발전시키는 어떤 디벨롭과 업그레이드나 업데이트된 제품을 계속 유지할 거라는 어떤 생각, 제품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되고, 두, 그러면 회사에 대한 신뢰가 뭡니까?
맞죠, 맞죠.
간단해요. 먹튀. 돈 먼저 삼십 퍼센트 쏘았는데 사십 퍼센트 쏘았는데 이 회사가 망한다든가 이 회사가 납기를 안, 납기를 어긴다든가 이러면 바이어 입장에서는 납기 깨지면 자기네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곤란해지거든요. 자기 그 뒤에 있는 바이어 그 업체들도 꽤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
그래서 그렇게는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어가 단순히 티티라고 해서 돈 쏘는 것도 겁이 나지만 이 회사가 과연 제품이 단종돼도 걱정, 갑자기 그 가격을 삼 불 하다 갑자기 십 불 확 올리는 것도 걱정, 이 회사가 갑자기 망하는 것도 걱정, 이 회사가 납기 깨지는 것도 걱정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그럼 전시회와 수출 상담회의 방향은 바로 신뢰를 줘야 된다. 그럼 신뢰를 주려면 어떻게 되냐? 모든 상세 페이지와 마케팅의 방향은 모두 신뢰로 가야 돼요.
네네.